이화영 전 부지사 공소장에서 김성태와 방영철이 이천십구 년 칠월경, 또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경 필리핀 마닐라 및 중국 심양에서 송영철에게 이백만 달러, 리호남에게 백만 달러를 줬다고 적시했는데, 이를 김성태 공소장과 비교하면 돈 준 시기, 돈 받은 사람, 돈을 전달한 장소까지 모두 다릅니다. 북한에 건넨 돈은 하나인데 언제 줬는지, 누구한테 줬는지, 어디에서 줬는지가 김성태 공소장과 이화영 공소장이 다르고 대질신문과도 다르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특히 이해할 수 없는 점은 북한에 줬다는 수령증까지 존재한다는데도 검찰이 돈 준 시점이 언제인지 누구한테 주었는지조차 오락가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검찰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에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수원지검의 이 조작수사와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하겠는데 오늘 함께한 분들 좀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 왼쪽으로 전용기 의원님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박찬대 최고위원님 함께했고요. 또 김의겸 의원님, 그다음에 권철승 의원님 함께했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추후에 기자 여러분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찬대 최고위원님께서.
예, 박찬대 최고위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검찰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수원지검의 허무맹랑한 조작수사, 이래가지고 야당 탄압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어제 쌍방울 수사를 맡고 있는 수원지검이 이재명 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수사 관련한 검찰발 언론 보도 또한 쏟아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방북을 추진하면서 북한이 요구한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대신 내줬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현재 수원지검의 쌍방울 수사는 최소한의 일관성조차 상실했고 수사를 하면 할수록 조작의 냄새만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제시한 공소장을 분석해보면 돈을 주게 된 과정, 돈 준 시점, 장소, 돈 받은 사람 등 가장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오락가락 뒤죽박죽 엉망진창입니다. 하나로, 하나도 제대로 맞는 게 없습니다. 검찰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김성태 공소장에서 김성태가 이천십구 년 칠월경 필리핀에서 개최된 제이 회 아시아 태평양 평화 번영을 위한 국제대회에 참석해 조선 아태위 송명철 부실장 등과 남북 경제협력 사업에 대해 논의하던 중 북한 인사들로부터 방북을 위해 삼백만 달러 정도의 비용이 필요하다는 제안을 받았고 이를 이화영 전 부지사 등 경기도 관계자들과 상의했다고 적시했습니다. 이어 검찰은 김성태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경 천삼백만 달러를 어, 중국 심양에 있는 모 호텔에서 조선 아태위 부실장 송명철에게 전달했다고 적시했습니다. 구체적인 시점과 장소까지 적시했지만 검찰의 주장은 얼마 가지 않아서 완전히 뒤바뀝니다. 삼월 십구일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수원지검이 진행한 김성태와 이화영 전 부지사 간의 대질 조사에서 김성태가 직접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이호남 정찰총국 출신과도 전달할 미화 액수를 논의하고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십일월 필리핀에서 육십에서 칠십만 달러, 마카오에서 이백만 달러를 줬는데 정말 처음 듣는 이야기인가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분명 김성태 공소장에는 김성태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서 십이월 십팔일경 심양에서 송명철에게 삼백만 달러를 줬다고 적시돼 있는데 대질조사에서는 돈 준 시점이 이천십구 년 칠월에서 십일월로 금액은 이백육십만에서 이백칠십만 달러로 돈 준 장소는 필리핀과 마카오로 또 돈 받은 사람은 송명철에서 이호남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검찰의 이화영 전 부지사 공소장까지 살펴보면 더욱 가관입니다. 검찰은 이화영 전 부지사 공소장에서 김성태가 이천십구 년 오월경 중국 단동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로부터 조선 아태위 부실장 송명철, 정찰총국 출신 대남공작원 리호남 등 북한 인사들에게 경기도지사의 방북을 요청해달라는 부탁을 받았고 그런 취지의 부탁을 하였으나 북한 인사들로부터 방북 비용이 필요하다는 말을 듣게 되었다고 적시했고 이후 김성태가 이화영 전 부지사와 논의했다고 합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 김성태 공소장에서는 이천십구 년 칠월 필리핀 마닐라에서 송명철 등이 김성태에게 방북 비용 이야기를 했고, 그 뒤 김성태가 이화영 전 부지사와 상의했다고 하더니, 이화영 공소장에서는 이천십구 년 오월 중국 단둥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요청으로 김성태가 송명철에게 방북 이야기를 했다고 내용이 싹 바뀐 것입니다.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또 검찰은 이화영 전 부지사 공소장에서 김성태와 방영철이 이천십구 년 칠월경, 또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경 필리핀 마닐라 및 중국 심양에서 송명철에게 이백만 달러, 리호남에게 백만 달러를 줬다고 적시했는데, 이를 김성태 공소장과 비교하면 돈 준 시기, 돈 받은 사람, 돈을 전달한 장소까지 모두 다릅니다. 북한에 건넨 돈은 하나인데 언제 줬는지, 누구한테 줬는지, 어디에서 줬는지가 김성태 공소장과 이화영 공소장이 다르고 대질신문과도 다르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특히 이해할 수 없는 점은 북한에 줬다는 수령증까지 존재한다는데도 검찰이 돈 준 시점이 언제인지 누구한테 주었는지조차 오락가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성태 공소장이 나오기 하루 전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에스비에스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삼백만 달러를 북측에 전달했다는 확인서, 일종의 수령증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면서 수령증에 적힌 이름은 송명철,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수사를 지휘하고 있는 홍승욱 수원지검장, 김영일 이 차장 검사부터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영남 형사 육 부 부장검사, 송민경 부장검사에게 묻습니다. 수령증까지 확보했다면서 돈 준 시점, 돈 받았다는 사람, 돈 준 장소까지 이렇게 매번 달라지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이재명 대표 방북비용 대납이라는 소설을 쓰려고 있는 사실 없는 사실 죄다 짜맞추다가 설정에 구멍이 난 거 아닙니까? 없는 기억을 끄집어내서 진술을 조작하려다 보니 검찰 공소장조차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거 아닙니까? 검찰에 경고합니다. 금방 들통날 거짓말을 언론에 흘려대며 범죄자로 낙인 찍지 말고 수령증 같은 증거가 있으면 즉각 공개하십시오.
그 많은 인원으로 이재명 대표 본인과 주변을 탈탈 털어놓고도 고작 나온 게 손바닥 뒤집듯 사실관계가 바뀌는 비루한 공소장뿐입니까? 검찰 독재 정치탄압대책위는 모든 수단을 강구해 검찰의 조작수사에 강력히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조작수사로 점철된 검찰의 직권남용 범죄에 대한 고발을 검토하고 나아가 확인되지도 않은 일방적 주장을 테러 수준으로 언론에 뿌려대는 공무상 비밀누설에 대해서도 고발을 검토하겠습니다. 검찰은 이제 그만 이재명 대표를 범죄자로 만들겠다는 집착을 버리십시오. 멈추지 않는다면 공소장을 포함한 모든 검찰의 수사 기록이 정치검찰이 야당 대표를 표적삼아 짜맞추기 조작 수사를 벌였다는 증거로 역사에 길이길이 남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더불어민주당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원회. 네.